어느 날 아침에 제가 일어났는데 주님께서 그런 생각을 주시는 거예요. 지난날에 너의 모든 기도가 오늘의 너를 있게 했다. 오늘의 너를 만들었다. 마찬가지로 오늘의 너의 모든 기도들이 또한 미래의 너를 결정하게 될 것이다. 그 음성을 딱 들려주는 순간 오늘도 내일도 나의 살아가는 생애 동안에 절대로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되겠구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얻는 그 시간을 절대로 놓치지 않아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이 특별 기도의 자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총이구나. 기도하게 하시는 것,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 것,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하시는 이 모든 상황이 우리가 개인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답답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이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영적인 영역에서 생각해 보면 이 또한 우리에게 은총이구나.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나라가 너무 엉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 모이는데 그것이 결국은 우리의 미래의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것이고 우리 존재를 만드는 것이고 영원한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일이 될 것이기 때문에 생각을 바꿔서 이것은 정말로 감사할 일이구나. 그리고 축복이구나. 그래서 기도를 게을리하지 말자. 하나님을 찾는 일을 절대로 게을리하지 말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얻는, 또 하나님을 닮게 되는 그 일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되겠구나. 여러분이 은혜의 자리를 놓치는 것, 또 기도를 소홀히 하는 것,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얻게 되는 그것을 소홀히 하는 것. 결국은 우리가 미래에 고스란히 그 결과물을 안고 살 수밖에 없어요. 현재 우리 가운데 여러분이 느끼기에 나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없는 것 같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마어마한 그 영광이 나에게 부족한 것 같다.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 같다. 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시간 기회를 줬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때 그 소중함을 몰랐어요. 세상을 위해서 살았지 하나님을 얻기 위한 그 시간에 우리 삶을 투자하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 자신을 소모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영적으로 결핍을 느끼고 부족을 느끼고 또 여러 가지 내 삶에 많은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나는 지난날 그렇게 못했어. 지금이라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그 일에 전심전력하게 되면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호의가 끊어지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영육간의 삶에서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가 필요로 할 때마다 그 은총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받고 살게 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